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around view 시스템, 빌트인 cam, 베이지 투톤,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이 열 dual 모니터, 전동 트렁크, 풍부한 옵션과 함께 훌륭한 관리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카니발 사 세대의 꽉 찬 옵션 시그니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도 준비한 차량은 대안이 없는 대한민국 최고의 패밀리카죠. 카니발 사 세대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구 인승 디젤 시그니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드라이브 와이즈, 또 편리한 주차를 위한 모니터링 패키지, 또 스마트 커넥트, 스타일 패키지, 그리고 이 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지게 자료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 이천이십 년 팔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십만 구백 킬로미터, 조수석 뒷문짝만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세련돼 보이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과 실내 클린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면부에 아주 미세한 모래 튀는 흔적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반짝반짝하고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projection 엘이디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습니다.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까지 잘 담겨져 있고요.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하고 아주 포스 넘치는 너무 멋있는 전면 모습을 하고 있죠. 카니발 사 세대 디자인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위로는 모니터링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까지 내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이고요. 뭐 데이라이트와 안개등까지도 전부 다 엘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뭐 밝은 빛은 물론이고 아주 세련된 그런 모습까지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이쪽에 어, 전면부에 아주 미세한 이렇게 붓터치가 살짝 있고요. 자세히 봐야 보이는 정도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세요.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이 왓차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 많이 해주셔서 어, 제가 더 꼼꼼하게 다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쪽에도 이렇게 뭐가 묻은 것처럼, 뭐가 묻은 건가요? 어, 이쪽에 이런 사용 감정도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어, 휠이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투톤 알로이 휠이 굉장히 예쁩니다. 사용감도 일도 없고요. 자, 도어 쪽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어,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썬팅도 굉장히 고가의 썬팅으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필름이 되게 예뻐 보입니다. 뒤에는 좀 진하고 앞엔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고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까지 내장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안쪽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어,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밝혀주고 있고, 어, 이 차량 이 베이지 나파 가죽입니다. 차를 만드는 데 쓰는 가죽 중에 가장 고급 가죽으로 되어져 있고요. 칼라도 예쁘고 사용감도 전혀 없죠. 자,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내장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안전을 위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요건 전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가장 이상적이죠. 이 베이지 투톤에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좌감은 물론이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 보시다시피 사용감도 아예 주름도 없이 일도 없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침 기능 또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 차 굉장히 깨끗하고 잘 쓰셨죠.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 어, 붓터치도 아예 하나도 없이 뒤에 휀다까지 어, 고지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터치 방식의 주유구고요. 요소수 함께 첨가되는 방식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좀 편안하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어, 디자인 너무 예쁘죠? 아주 미세하게 요 정도 뭐 보일랑 말랑 어, 요게 답니다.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리어 썬팅. 어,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어, 신차 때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리어 램프 아주 은은하고 세련되게 존재감을 밝혀주는 아주 예쁜 모습하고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크랙 하나도 없고요. 자, 트렁크도 고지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아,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구 인승 카니발이고요. 육 인승으로 사용하실 때 트렁크 공간입니다. 뭐 카니발답게 굉장히 넉넉한 공간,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 당연히 여기 레버를 당겨주시면, 어, 사 열 시트가 나오지만 트렁크 사용도 못할 뿐더러 굉장히 좁은 공간이라 자, 육 인승으로, 어, 그렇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미니밴답게 실내 공간 엄청나게 넓고요. 뭐 실용성 있게 뭐 활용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조건들이 잘 되어져 있죠. 어, 좋습니다. 제 눈에 보이는 뭐 고지사항이 있으면 제가 당연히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혹시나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도, 어, 꼼꼼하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뒷타이어 보수적으로 제가 팔십 퍼센트 말씀드리는 거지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어, 휠도 너무 예쁘죠? 이 차의 색, 색하고도 딱 맞습니다. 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썬팅. 어, 그냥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예요. 고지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사이드 밀러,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제가 이래서 사이드 미러 잘 보거든요. 어, 이쪽에 보시면 미세하게 상처가 있어서 이게 붓터치로 좀 가려놨어요. 상처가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니까 사이드 미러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외관. 어, 이 차가 굉장히 넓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붓터치 같은 것도 이 문콕 자국도 되게 잘생기는 그런 차량인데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어, 고지해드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어, 휠이 볼 때마다 너무 예쁘죠.
어, 좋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제가 뭐 아주 작은 거 하나까지도 일일이 다 자세히 보여드리고 제가 공지 다 해드렸습니다. 뭐 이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완전 A급은 맞고요. 뭐 제가 미세한 것까지 다 말씀드렸다고 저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 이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차 관리 상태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시그니처, 저는 실내에 들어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굉장히 묵직합니다. 뭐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뭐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떨림도 하나도 없고요. 뭐 엔진 관리, 소모품 관리 이런 것도 다 잘한 게 딱 느껴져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어, 이 고급차의 상징이죠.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반자율 주행을 하셨대요. 안에서 나오는 정보들, 뭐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그래픽이 너무 예쁘고 화려하게 딱 변경되는 이런 장점, 그것뿐만 아니라 또 모니터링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이렇게 후측방 카메라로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어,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이런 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엄청 많은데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다 습득되실 거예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를 전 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쓰셨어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조향 버튼, 차간거리 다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이 클러스터와 이렇게 딱 연결돼 보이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직관성이 엄청 좋습니다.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어, 폰 프로젝션, 그리고 내장형 블랙박스죠. 자, 빌트인 캠, 이 굉장히 고가의 옵션입니다. 이런 거 말고도 발렛 모드, 뭐 굉장히 이 다양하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활용을 하셔서 안전하고 편리한 운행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이 차량 또 이 모니터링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시스템 되어져 있습니다. 뭐 top view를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 너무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자, 이 밑으로도 보시면 일단 센터 fascia부터 사용감부터 먼저 봐드릴게요. 이게 하이 글로시라 굉장히 세련된 그런 장점이 있지만 작은 충격에도 흠집이 잘 나는 단점이 있는데 전 차주님이 보시다시피 완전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를 잘 해주셨습니다. 공조 시스템도 전부 다 하이 글로시에 이렇게 메탈 포인트로 세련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뭐 이게 정리정돈이 되게 잘 돼 있죠. 이 공기청정기를 한번 눌러서 실내 공기를 수동으로 깨끗하게 해줄 수도 있고요. 미세먼지가 실내에 유입이 되면 자동으로 켜지면서 어, 실내 공기를 계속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기능도 잘 되어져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어, 수납 공간과 함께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기어 노브는 아주 세련된 어, 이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밑으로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stop and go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자, 컵홀더도 굉장히 깔끔하게 어, 사용 잘 하셨고요. 자, 이 차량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돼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일단 고객님 보시다시피 칼라가 너무 예쁘고요. 사용감이 일도 없고요. 거기다 나파 가죽입니다. 가장 예쁘고 가장 편하고 가장 고급스러운 가죽이에요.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이 대시보드 위에도 이렇게 좀 알뜰하게 잘 쓰시려고 이렇게 커버를 또 다 씌워놓으셨습니다. 당연히 안에는 그냥 새 거겠죠. 어, 너무 좋습니다. 전면 썬팅 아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블랙박스는 당연히 없죠. 빌트인 캠이 되어 있으니까. 하이패스는 요새 신형차답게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부족하지 않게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 다 되어져 있습니다. 구입하시면 다 쓰시기만 하면 돼요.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아, 칼라 너무 좋죠. 전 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애지중지에 잘 사용하신 게 딱 보여요. 이 열에서는 뭐 일 열도 마찬가지지만 이 실내에서는 뭐 고지한 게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밝은 색이라 원래 이렇게 미세한 오염이라도 있게 마련인데 그런 것조차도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차량 또 이 열 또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 시트도 전부 다 전동으로 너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뭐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 나파 가죽으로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어, 착좌감은 가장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너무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의 착좌감이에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당연히 카니발이잖아요. 너무너무 편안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이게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다 sliding, reclining 기능이 어, 전부 다 이렇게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큰 장점이죠. 이 전 차주님이 또 이게 굉장히 큰 돈을 들여서 이렇게 듀얼 모니터를 또 해놓으셨어요. 이게 아기가 좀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아빠들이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차량이죠. 어, 이렇게 다양한 또 이 열에서도 영화나 뭐 유튜브나 뭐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즐길 수 있는 모든 조건까지 다 해놓으셨고요. 요 센터에도 보시면 어, 또 이 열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컵홀더, 우리 고객님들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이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시가잭, 요 밑으로도 이렇게 열어보시면 간이 테이블이 나오고요. 열어보시면 또 수납 공간이 또 나와요. 다 추가 옵션이죠. 아주 좋습니다. 이 옆으로도 어, 동승자를 배려한 walk-in device. 자, 사용 잘 되는 모습이고요. 뭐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너무 좋습니다. 이 위쪽에는 또 이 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전 좌석 전부 다, 어, 이렇게 선블라인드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도 한번 보여줘 보세요. 이 공간도 굉장히 넓죠. 어, 삼 열로 만약에 삼 열까지 부모님까지 태우고선 어디 다니실 때 삼 열까지 이렇게 넉넉하게 다닐 수 있는 엄청난 공간도 있고요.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카니발을 한번 이렇게 딱 운행을 해보셨던 분은 사실 다른 차로 잘 못 넘어가요. 왜냐하면 이 편의성이나 뭐 이런 뭐 공간성 모든 것들이 아주 그냥 독보적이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저도 우리 가족들 한번 카니발 딱 태우고 어디 한번 장거리로 놀러 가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항상 리뷰할 때마다 들어요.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사 세대 시그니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뭐 디자인 예쁜 거는 다 아실 거고, 이 풍부한 옵션에다가 또 전 차주님이 옵션 욕심이 많으셔서 굉장히 다양한 옵션을 큰 돈을 들여서 많이 장만하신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육백사십만 원에 굉장히 고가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이렇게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삼천만 원, 삼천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카니발 사 세대 거기다가 완전 풀옵션 차량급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잖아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정말 만족감 있게 오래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